오늘은 한양도성길 일 코스 중 숙정문, 혜화문 구간을 찾아간다. 숙정문에 가기 위해서는 삼청각을 오른쪽으로 끼고 삼청터널 입구에서 오른쪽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면 된다. 목재 계단을 지나 화장실 뒤쪽의 북악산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야 한다. 조금 더 올라가면 숙정문 안내소를 만나게 된다. 숙정문 안내소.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부터 매주 화요일은 개방하지 않는다. 안내소를 지나면 목재 데크 길이 쭉 이어져 있다. 조금 걷다 보면 관리실이 나오고 이내 우뚝 서 있는 숙정문을 만나게 된다. 숙정문은 한양도성의 북대문이다. 현존하는 도성문 중 좌우 양쪽으로 성벽이 연결된 것은 이 문이 유일하다. 처음에는 숙청문이었으나 숙정문으로 이름이 바뀌었다. 이 문루는 천구백칠십육 년에 새로 지은 것이다. 숙정문 안내소에서 삼청각으로 갈 수도 있고 일명 김신조 루트라고 불리는 등산로를 따라 북악 스카이웨이의 팔각정과 하늘마루로 갈 수도 있다. 북악과 누각 주변을 둘러보기로 한다. 자연 친화적으로 숲속에 자리한 성곽의 자태가 가히 환상적이다. 기품이 있으면서도 소박하고 단아해 보인다. 이 층 누각에서 바라본 서울 전망이다. 멀리 북악산 하늘길 쪽에 팔각정이 보인다. 성곽길을 따라 나 있는 호젓한 오솔길을 걸으니 마음이 평온해진다. 성 안쪽에서 바라본 숙정문의 모습이다.
숙정문을 뒤로 하고 말바위 휴게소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겨본다. 탁 트인 시야와 성곽길이 어우러져 절묘한 경관을 연출한다. 뒤돌아보니 소나무 사이로 보이는 숙정문이 수묵화처럼 멋지다. 바닥에 있는 표지석이 여기가 북악산의 백악지역임을 알려준다. 일일 사태 이후에 만들어진 초소가 이채롭다. 북악산 능선을 따라 굽이진 한양도성의 모습이 장관이다. 이 멋진 곳에서 잠시 주변 경관을 감상해본다. 넓다란 전망대 쉼터를 지나면 또 다른 초소 옆에 있는 말바위 안내소를 만난다. 안내소를 둘러보던 중 많은 등산객들을 만났다.
어디 산악회에서 오시나 봐요?
아니에요. 그냥 모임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홍보 카페예요.
반갑습니다.
네.
등산객들과 인사를 나누고 다시 길을 나서는데 까마귀의 울음소리가 아주 가까이에서 들려왔다. 순간 포착한 까마귀의 모습도 산행의 재미를 더해준다. 성곽 아래로 삼청각이 보이고 있다. 말바위 전망대. 말바위 이름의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있다. 백악의 끝자락에 있는 바위여서 말바위라 하였다고도 하고, 말을 타고 온 사람들이 산에 오르기 전에 이 바위에 말을 메어두어 말바위가 되었다고도 한다. 말바위 전망대에서 바라본 서울시 전경이다. 이제 와룡공원이 멀지 않은 듯하다. 와룡공원. 와룡공원에 간이 화장실이 있다. 이 갈림길에서 오른쪽 성곽길을 따라 이동한다. 성곽의 건축 구조를 보면 석재의 모양과 축조 방법, 색깔이 모두 달라서 여러 시대에 걸쳐 개보수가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다. 와룡정. 이 길은 성균관대 후문으로 이어지므로 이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다시 성곽길을 걷다 보면
바닥에 서울 밤풍경 표지가 보인다.
이곳에 서면 서울시 전경이 시야에 들어온다.
앞문 밖 순성길이다.
성곽의 왼쪽에 보이는 마을이 북정마을이다.
조선시대 도성 안과 밖에는 군사들이 순찰하는 순성길이 있었다. 조선 후기에는 의영청, 금위영, 훈련도감의 세 군문이 순찰했다. 한양도성의 앞문이다.
이 삼거리에서도 성곽이 있는 왼쪽 길을 선택해야 한다.
와룡공원의 성곽길 모습이다. 와룡공원 성곽길 조망지점. 조망지점에서 바라본 성북동의 풍경이다. 어린이 놀이터를 지나
성곽을 따라 내리막길을 내려가면 삼 킬로미터 남짓 이어오던 성곽이 끝나게 된다. 성곽이 끝나는 지점에는 성북 역사문화공원이 조성되어 있다.
성북동의 맛집 중 한 곳에서 늦은 점심을 먹어본다. 정갈하게 나온 송칼국수가 먹음직스럽다. 담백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정말 일품이다.
요기를 한 후 이정표를 보면서 다시 혜화문을 찾아간다. 경신고 뒷길에서 혜화문까지 이어지는 좁은 골목길에 한양도성의 흔적들이 보인다. 성벽이 심하게 훼손되어 군데군데 흔적만 남은 길이다.
경신고 뒷길 초입에서는 성벽이 학교 담장으로 쓰인다.
훼손되어 있는 성벽을 보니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다.
바로 앞에 있는 한양도성 벽화가 이곳이 성곽길이었음을 웅변해준다. 학교 울타리에 붙어있는 안내판. 경신고를 지나면 주택 축대로 사용된 성돌들을 볼 수 있다. 이어지는 해성교의 계단 길 양쪽에도 성벽의 일부가 남아있다. 한양도성은 이 구간에서 끊어지고 이어지기를 반복한다. 여기부터 구 서울시장 공간까지 백오십 미터가량 성벽이 이어진다. 한양도성 혜화동 전시안내센터. 옛 서울시장 공간이었던 곳이다. 저만치 혜화문에 올라가는 계단이 보인다. 혜화문 입구에서 바라본 성곽의 모습이다.
혜화문은 한양도성의 북동쪽에 있는 문이다. 창건 당시에는 홍화문이었으나 중종 때 혜화문으로 개칭하였다. 문루가 없던 것을 영조 때에 지어 올렸다. 문루는 천구백이십팔 년에, 홍예는 천구백삼십팔 년에 흘렸는데 천구백구십사 년 본래 자리보다 북쪽에 새로 지었다. 혜화문 천장에 그려져 있는 봉황 그림이다. 봉황의 봉은 수컷을, 황은 암컷을 뜻한다. 동소문 밖의 숲에 사는 새들로 인한 농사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새들의 왕격인 봉황을 그려 넣었다고 한다. 한양도성에 대한 문화적 자긍심과 함께 온전히 보존되지 못한 아쉬움을 동시에 느끼며 혜화문을 떠난다.